증권사 직원이나 유명인을 사칭해 리딩방 가입을 유도하거나 문자를 통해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냅니다. 리딩방에서는 각종 경제 관련 브리핑이나 종목 추천을 하다가 선물 거래 또는 공모주 청약을 명목으로 다른 거래소 사이트 링크를 소개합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 높은 수익을 얻은 것처럼 보여주거나 몇 주 당첨되기도 어려운 공모주 청약에서 수천 주가 당첨된 것처럼 조작된 숫자를 표시합니다. 이후 수익 인출을 위해 추가 입금이나 공모주 당첨 주식의 매매 대금을 입금하라고 요구합니다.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 혹은 주식 당첨 대금을 내기 위해 추가 입금을 하더라도 그들은 계속해서 소득세, 수수료, 펀드 가입 등을 이유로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여러분의 돈이 다 떨어졌다고 판단되면 그들은 잠적합니다. 신속한 고소 진행부터 가해자들의 형사 재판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의 편에 서겠습니다.